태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회계팀이 알아야 하는 엑셀 함수 및 기능 제5탄. 네, 이름이 좀 탄자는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미수수익의 계산 및 회계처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3개째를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원래 2개만 찍으려고 하다가 전 시간에 미지급 이자를 설명을 드렸는데 너무 간단한 케이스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미수수익을 또 설명을 드리면서, 미수수익과 미지급 이자는 어차피 계산의 로직이나 회계 처리는 굉장히 유사하니까요. 좀 복잡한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부랴부랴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미지급 이자, 미수수익은 거의 유사합니다. 미지급 이자는 결산일과 이자 지급일 사이의 기간에 대해서 이자 비용을 인식하는 분개고, 미수수익도 결국 이자 회수일과 결산일까지의 이자 수익을 인식하는 결산 분개입니다. 다만 미지급 이자는 대부분이 금융기관 차이일 거고, 그래서 매월 매월 이자를 납입하다 보니까 계산이 되게 쉬울 수 있죠. 근데 이제 미수수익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이면 되게 쉬운데, 그리고 변동이 없는 어떤 대여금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쉬운데, 정기적금이나 변동이 있는 대여금에 대해서는 조금 난해할 수가 있어서 계산 방식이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기예금, 일반적으로 정기예금은 금액을 1억 탁 넣어놓고 만기까지 기다리는 거죠. 요 같은 케이스는 3%의 이자를 받는 정기예금이고, 최초에 이제 이자 회수일이라고 제가 기재를 했지만 한 번 이자를 만기 때 받기 때문에 계약일 아니면 최초 납입일 그런 의미가 되겠죠. 2019년 12월 1일 날 최초 납입하고 계약이 실행이 됐습니다. 2021년 12월 31일까지 일수는 761일이겠죠. 그러면 결국 잔액 곱하기 이자율 곱하기 761, 이자는 연이자의 개념이니까 365로 나누면 결국 이 기간부터 이 기간까지의 어떤 이자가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혹시 그런 생각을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단리 계산입니다. 단리. 만약에 복리로 받게 되면 사실은 계산은 조금 달라져야겠죠. 복리라고 하면 이자에 이자가 붙는 개념. 그거는 요 이자율을 조금 조정한다든지 아니면 또 엄청난 계산이 복잡한 식이 걸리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단리로 계산해도 큰 차이가 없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만, 복리는 조금 계산 달라질 수 있다. 라는 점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대여금 같은 경우도 3억을 우리가 대여해줬는데 19년 12월 24일 날 빌려준 거죠. 근데 이자 뭐 받은 것도 없고 계속 12월 31일까지 이자를 계산을 해야 된다 라고 할 때는 똑같죠. 일수는 738일이고요. 결국 3억에 4.6% 곱하고 738일 곱한 다음에 나누기 365일로 하면 결국 이자가 나올 겁니다. 네, 요 두 개는 좀 빨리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요 정기적금이나 이 변동이 있는 장기대여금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빨리 <clears throat> 설명을 드렸는데요. 먼저 조금 생각하기 쉬운 정기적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1,000만 원씩 불입이 2010년, 20년 5월 15일부터 불입이 된 케이스고요. 그래서 1,000만 원씩 쭉 불입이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불입 잔액은 2억인 케이스. 일단 이렇게 계산, 이게 좀 가장 생각하기가 편하다고 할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접근하시는 방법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결국 이 불입액이 이자가 얼마 붙었냐, 이 불입액이 얼마 붙었냐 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불입액을 쭉 나래비 시켜놓고 결국 불입 시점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간을 산출을 합니다. 그러면 요 1,000만 원에 596일 3.5% 나누기 365일 하면 요 1,000만 원에 대해서 붙은 이자가 계산이 되겠죠. 그럼 쭉 1,000만 원에 해당 기간에 이자 붙은 것들이 쭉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합계가 결국 미수수익이 되는 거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면 일수도 이제 이지급 이자 얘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플러스 1을 하냐 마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결국 15일에 불입이 됐고 31일까지의 이자 계산이다. 그러면 12, 15, 결국 여기서 여기를 빼는데 플러스 1을 안 하면 15일을 빼겠다는 겁니다. 근데 불입은 15일에 됐기 때문에 15일까지 포함해야겠죠? 플러스 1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잔액 기준으로 뭔가 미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을 하나 더 해놨는데 왜 이걸 했냐? 우리가 뭐 가지급금 인정이자 계산하거나 뭐 그럴 때는 좀 잔액 기준으로 이렇게 적수를 계산해서 미수수익을 계산하는 방식을 좀 많이 씁니다. 그래서 좀 잔액 기준으로 적수를 계산해서 이자를 계산하는 방법을 붙여놓은 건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불입액을 쭉 나래비 해놓은 거 똑같죠? 나래비. 안 좋은 말인가요? <laughs> 네, 그래서 잔액은 1,000만 원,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2,000, 그 다음에 3,000이 되겠죠? 그래서 잔액은 2억이 되는 요 잔액을 한번 쭉 계산을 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게 일수를 곱해서 적수를 구하게 되는데, 적수는, 잔액 기준의 적수는 어떤 개념이냐면 이 잔액이 며칠 동안 있었냐의 개념입니다. 보면 15일부터 6월 14일까지 잔액이 1,000만 원이었던 거죠. 그래서 플러스 1이 없습니다. 15일부터 14일이기 때문에. 이해되실까요? <laughs> 예. 그래서 결국 이 1,000만 원의 잔액은 5월 15일부터 6월 14일까지 31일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적수를 구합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 2천만 원은 6월 15일부터 7월 14일까지. 그래서 플러스 1은 없는 겁니다. 적수. 예, 그래서 결국 이 잔액이 며칠간 있었냐의 개념이 결국 적수인데, 이거의 합이 이 정기 적금에 대한 총 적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적수에 대해서 이자를 계산할 때에는 적수 곱하기 이자율 나누기 365 해서 이자를 구합니다. 참 설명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죠? 왜 365를 나눌까? <laughs> 이렇게 설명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적수라는 개념은 있었는데 요걸 365일로 나눈다면 1억 6,700인데 이 의미는 매일 1억 6,700이 있었던 거와 동일한 거죠. 예, 지금 뭐 20년부터 잔액이 1,000만 원, 2천만 원 계속 있었는데 365일로 나눴던 요 의미는 결국 매일 1년 동안 365, 1억 6,700이 있는 거와 동일하다. 그래서 여기에 이자율을 곱한 금액 똑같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도 어렵나요? <laughs> 네, 그러면 외우시죠? 네, 적수 때 이자를 계산하려면 이게 1의 개념이니까 결국 연 이자율을 곱하게 되니까 나누기 365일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잔액 기준 적수로 이자를 계산한 금액과 아까 불입액 기준으로 뭔가 이자를 계산한 금액의 차이는 없다. 네, 뭐 단수 차이 때문에 이제 1이 나왔지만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워서 제가 불입액 기준으로 이자 수익을 계산하는 걸 보셨고, 근데 우리 세법이나 뭐 가지급금 뭐 계산하고 할 때에는 잔액 기준의 적수의 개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잔액 기준으로 한번 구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예, 결국 값은 동일하다. 이렇게 돼서 결국 우리 정기적금에 대한 미수수익은 587만원. <coughs> 잔액 기준입니다. 기말 잔액이 돼야 되는 금액 587만원. 당기만으로 보면 조금 어렵죠? 네, 여기서 좀 어렵네. <coughs> 그 다음에 마지막 장기 대여금이 있는데 이거는 변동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장 기준으로 산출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 장기 대여금 뒤에 개념별 원장을 이렇게 산출을 합니다. 카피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기월에는 뭐 1월 1일자를 입력을 하시고 12월 31일자를 여기다가 좀 붙여넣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잔액 기준으로 적수를 구해서 이자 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결국 이 잔액은 정기 2월에 이 68억 이 잔액은 1일, 2일, 3일간 있었죠. 네, 3일간. 그래서 플러스 1을 안 해줍니다. 이렇게 한번 플러스 1을 해놓고 요 일자를 생각해보고 플러스 1을 할 거냐 말 거냐를 생각하면 좀 쉽겠죠? 네, 이거는 1월 1일자 잔액이 1일, 2일, 3일간 있었다. 네, 계산식도 3일이 나왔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4월 4일인데 1월 4일에 뭐 똑같은 거래건이 생기면서 여기 하나는 빵이 됐죠? 네. 두 번째는 이렇게 계산이 됐고, 결국 요 잔액, 요 잔액은 좀 의미가 없죠? 요 잔액이 됐으니까. 그리고 73억이 된 날짜는 1월 4일부터 3월 30일까지 요 잔액이 유지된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엑셀을 쭉 끌고, 그래서 주의할 사항은 끝입니다. 12월 31일로 보통 빼주는데 이거는 12월 30, 31일 이틀이 있었죠. 그래서 보통 플러스 1을 해줍니다. 그래서 결국 검증이 중요한데 이 합이 365일이 돼야 됩니다. 1년간의 이 일자를 계산을 하면 당연히 365일이 나와줘야겠죠. 윤년이면 360일이 나와야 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적수를 이렇게 잔액 적수를 곱해, 일수를 곱해서 적수를 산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자 수익을 계산하는데 적수 곱하기 이자율 나누기 365일을 해서 이자 수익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결국 당해 2021년도의 이자 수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수수익 잔액을 구해야 되니까 그 정기 미수수익 잔액을 더해줘야 되는데, 다만 이런 과정을 해봤습니다. 2020년에 미수수익이 1억이었는데 2021년도에 회수가 돼서 2천만 원이 회수가 됐어. 결국 장부상에 지금 현재 미수수익 잔액은 8천. 그래서 요 잔액과 2021년 발생 이자 수익을 더한 것이 결국 미수수익 잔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미수수익 잔액을 거의, 네. 또 멘붕이 올 것 같습니다. 예, 잔액이 돼서 결국 12월 31일자의 미수수익 잔액은 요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개를 치면 됩니다. 그리고 장부상 미수수익 잔액이 3억 9,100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요 계산할 때 잔액 기준으로 계산하는지 아니면 단기 이자 수익 계산 한 금액을 넣을지 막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겠죠. 아까 막 보면 저 금액에 이 금액을 막 넣으면 되게 희한해지는, 이도저도 아닌 게 같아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laughs> 예. 갑자기 엑셀이 가끔 말 안 듣습니다. 지금은 이제 12월 31일 미수수익 잔액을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이렇게 쳤다는 얘기는 결국 1월 1일에 리버스를 하겠다는 뜻이죠. 전부 리버스하고, 그리고 만약에 회수되는 건 일반적으로 보통예금 이자 수익으로 치겠다. 미수수익 얼마인지 확인해서 차감하고 뭐 이렇게 회계 처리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이자 들어오는 건 이자 수익으로 치겠다 라고 하면 요 리버스 분개가 필요한 것이죠. <clears throat> 미지급 이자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무조건 리버스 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입금하는 내지는 지급하는 이자 수익, 이자 비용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회계 처리를 단순하게 하고 싶어서. 근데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대여금도 막 바뀌고 이자도 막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도 있고 막 할 경우에는 이 잔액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지죠. 그러면 결국 리버스를 하지 않고 뭔가 미수수익을 거래처별로 남겨야 되는, 더존이나 회계 프로그램에 남겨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으면 이 리버스를 없애고 이 미수수익도 거래처별로 뭔가 계산을 해야 될 것이고, 그러면은 복잡해지죠. 이자 수익 받을 때 미수수익을 까고 초과분 들어온 건 이자 수익으로 계산하고 막 이렇게 건건이 미수수익 잡힌 금액을 고려하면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굉장히 좀 복잡해지는데, 좀 장기 대여금 같은 경우에 뭐 그렇게 조금 잘 들어오지도 않고 가끔씩 들어오고 막 할 때는 그렇게 구분 관리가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그런 선택을 좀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 그냥 리버스 치고 뭐 이자 수익에 옆에다가 뭐 적여로 뭐 장기대여금 D 거래처 뭐 잘 적어서 뭐 좀 이렇게 정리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리버스 쳐서 분개를 단순화하는 게 당연히 쉽겠죠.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은 이 미수수익의 이 정보가 계산 내역이 있으니까 그거를 회계 프로그램에까지 남겨야 되느냐, 그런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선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더 한번 신중하게 회계 처리도 사실은 프로세스입니다. 이렇게 리버스 치는 프로세스로 해서 이렇게 잡을 건지, 아니면 리버스를 안 하고 미수수익을 건건이 거래처별로 쳐가지고 이 이자수익 입금 될 때 분개를 이렇게 가지고 갈 건지, 프로세스거든요, 결국. 그래서 결국 이제 회계 프로세스를 어떻게 정립할 거냐에 따라서 리버스를 할지 말지, 미수수익을 거래처별로 잡을지, 이자 수익을 이 들어올 때 건건이 칠지가 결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무조건 리버스 쳐야 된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결국 그 프로세스를 잘 생각해서 회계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미수수익 계산에 대한 부분, 회계 처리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